네, 이슈 인사이드 시작합니다. 최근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의 긴장감이 고조되면서 확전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 확전 위기는 아무래도 지난달 31일이었습니다. 하마스의 1인자로 알려진 하니예가 피살되면서부터인 것 같네요.
맞습니다. 7월 30일 이란에서는 새로운 대통령 페제스키안의 취임식이 열렸는데요. 이제 여기에 이 하니예가 참석을 했었고요. 숙소로 돌아온 새벽 2시경 암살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 이란 혁명수비대 조사에 따르면요, 약 7kg의 탄두를 탑재한 이 단거리 발사체의 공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사건 직후 바로 이 이란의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는요, 이 자신의 SNS에 이 시오니스트 정권이 우리의 귀중한 손님을 순교시켰다 이러면서 이스라엘을 배후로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후 주요 성지에는 순교를 상징하는 붉은 깃발이 게양됐는데요. 이 깃발이 이란의 국민 영웅 솔레이마니가 암살됐을 때도 게양됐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란이 이스라엘을 향한 이 확실한 보복의 의지를 천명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자국의 심장부인 수도에서 이런 암살 사건이 발생했으니까 당연히 그 자체로 이란은 큰 충격을 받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이번 하니예 암살은요, 이란 입장에서는 상당히 굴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네, 네.
이란 혁명수비대는요, 공습이었다고 발표를 했지만요, 보통 공습을 당하면 건물 전체가 무너지게 돼 있는데요.
그렇죠.
공개된 현장 모습을 보면 건물 일부만 깔끔하게 무너진 형태입니다. 미리 설치된 폭발물에 당했을 가능성이 큰 거죠.
아, 네.
문제는 하니예가 머문 숙소가 일반 호텔이 아니라요, 이란 혁명수비대가 운영하고 있는 안가였거든요.
아,
여기에 폭탄이 설치됐다는 것은 경비는 물론이고요, 정보까지 다 뚫렸다는 그런 셈이죠.
어떻게 그 삼엄하고 철저한 경호가 뚫릴 수가 있는 건지요. 그런데 이런 와중에 지난 6일이었습니다. 하마스에서는 하니예의 후임이 선출됐습니다. 야히야 신와르라는 인물인데 가자 전쟁의 시발점이 되었던 작년 10월 7일 알-아크사의 홍수 작전을 주도한 인물이잖아요.
맞습니다. 이스라엘은 알락사 홍수 작전을 주도한 3인방으로요, 무하마드 데프, 마르완 이사, 야흐야 신와르를 꼽는데요.
네.
이스라엘 군의 발표에 따르면 이 중 둘은 제거됐고요.
오.
유일하게 남은 게 바로 신와르입니다. 야흐야 신와르는 하마스에서 대표적인 강경파로요. 별명이요, 칸유니스의 도살자입니다.
무시무시한데요.
네, 이스라엘 군은 물론이고 이스라엘에 협력한 팔레스타인 협력자들을 직접 색출해서 살해하기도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네.
신와르는 현재 이스라엘군이 5억 원 이상의 현상금을 걸고 추적 중입니다.
아, 그렇게 추적 중인 인물이 이제 최고 지직에 올라선 거네요. 확정 가능성이 더 커질까 참 우려가 되는데 김명주 기자님, 이번에 알 아크사의 홍수 작전이 펼쳐졌던 피해 마을을 직접 다녀오셨다고요?
네. 네, 이제 지난달 중순이었습니다. 하니예 암살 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스라엘 정부 초청으로 텔아비브와 예루살렘 같은 곳을 둘러봤습니다.
네.
지금 이제 가자지구 공격으로 좀 이스라엘에 대한 비난이, 국제적인 비난이 좀 높아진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한국 언론과 그 학자들을, 전문가들을 초대해서 그 자국의 그런 입장을 알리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네.
영상으로 잠시 보시겠습니다.
네.
하마스의 기습 공격을 받은 키부츠와 모샤브를 찾아가 봤습니다. 이렇게 마을 입구부터 상당수 가택들이 전소돼 있었고요.
폐허.
주민 3분의 1이 살해되거나 납치를 당해서 빈집만 쓸쓸히 방치돼 있었습니다. 자, 곳곳에 남은 총탄 자국처럼 주민들 가슴 한켠에는 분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선명한 자국이네요.
And those neighbors which we thought for real that we will be able to live in peace with them one day, behaved in the most brutal, unhuman way in that morning.
네, 이스라엘 텔아비브에는 실종자와 인질들의 무사 귀환을 바라는 추모 광장이 마련돼 있었는데요.
네. 사진들이 있고요.
네, 이렇게 인질들이 갇혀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가자 땅굴 모형까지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오. 아, 들어가 보셨군요.
예, 직접 들어가 봤더니 비좁고 답답해서 견딜 수가 없는 그런 정도였습니다.
네. 아, 예.
인질 가족들은 지금 애가 타는 모습입니다.
120 hostages still in Gaza. We really want to live in peace in this region. We don't want any more war.
정말 얼마나 속이 타겠습니까? 정말 참혹한 심경이 짧은 대화에서도 인터뷰에서도 전해지네요.
네. 제가 이제 이번에 닷새 정도 그 이스라엘 현장을 둘러봤는데 가장 많이 든 생각이 이게 지금 과연 누구를 위한 전쟁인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아, 네.
물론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이제 지난해 그 10월 7일에 그 하마스한테 기습을 당했죠. 그 자국 국민들이 살해가 되고 납치가 됐으니까 이제 보복 공격에 들어간 건데, 그렇죠.
네, 가만히 못 있던 거죠.
그리고 또 1년 가까이 지금 그 120명에 달하는 인질들의 생사도 지금 확인이 안 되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은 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만, 가자지구 민간인 피해는 사실 그 국제적으로 지금 묵과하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네네.
또 이제 전쟁이 지금 장기화되다 보니까 지금 사진도 보시다시피 이스라엘의 경제도 지금 흔들리는 모습이에요. 이게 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명소인데, 예, 지금 인적이 드물고 대낮인데도 저렇게 그 인적이 뜸한 그런 모습입니다.
오, 그러네요. 문이 다 닫혀 있어요. 아. 네네. 네, 셔터들이 내려져 있고 말씀하신 것처럼 좀 누구를 위한 전쟁인가라는 생각이 함께 이제 듭니다. 그리고 오늘도 이스라엘이 가자 지구를 공격했더라고요.
네, 오늘 속보가 떴습니다. 이게 오늘 폭격을 받은 곳이 학교인데요.
네.
이 학교였기 때문에 피난민 대피소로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어린이, 여성, 또 노인들을 포함해서 100여 명의 민간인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아.
이스라엘군은요, 이 학교 내 하마스 지휘 통제센터를 타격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아마도 이번에 하마스 최고위직에 오른 신와르에 대한 강력한 압박을 시작한 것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공격도 그렇고 참 가자지구 공격이 그칠 금이가 보이지 않는데 더 큰 문제는 이제 이란의 보복 공격이 뒤따를 수 있다라는 점이잖아요. 지금 중동 5차 전쟁설까지 나오던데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맞습니다. 얼마 전 이란 페제시키안 대통령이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를 찾아가서요, 보복을 자제해달라고 간청했다고 합니다.
네.
예, 보복 수위를 낮출 수는 있겠지만요, 보복은 어떻게든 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란의 권력감이 상당하고요.
아.
또 최고 지도자가 직접 보복을 명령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랬죠.
아마도 다음 주 중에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만 민간인 피해가 나는 그런 공격은 자중할 것 같습니다. 대신 이스라엘 텔아비브에 있는 어떤 주요 군사시설, 그다음에 항만시설, 그리고 지중해에 있는 가스전을 공격할 가능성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또 한 가지 이제 궁금한 점은 헤즈볼라에서 먼저, 그러니까 이란에 앞서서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있다라는 말도 있던데 이건 또 뭡니까?
네, 왜냐하면 미국이 지금 경제 제재까지 얘기하면서 이란을 압박하고 있고요. 이란은 공격 수위를 생각하면서 자꾸 이제 고민이 깊어지고 있고요. 헤즈볼라와 이스라엘이 만약 그럼 전면전을 시작한다면요, 가자 전쟁은 완전히 다른 수준의 전쟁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더 큰 전쟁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헤즈볼라는요, 로켓, 그다음에 미사일들, 장거리 미사일들을 포함해서 약 15만 발 이상의 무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요.
아.
그리고 접경국에 있다 보니까 텔아비브, 예루살렘, 이스라엘 주요 도시를 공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스라엘도 거기에 대해서 맞대응을 할 것이고요. 이스라엘은 과거 레바논을 석기 시대로 돌릴 수 있다고 했고 초토화를 만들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아. 네네.
그땐 정말 확전이 이제 불가피한 거죠.
석기 시대라니 정말 상상만으로도 공포스러운 일입니다. 이스라엘 하마스 간의 부디 평화 해법이 다시 한번 모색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